아, 완도까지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긴 거리를 가서 충전이 28%밖에 없고요. 아무튼 50%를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충전도 많이 할 수는 없어서 조금만 한 다음에 완도 배를 이서 휴게소에서 짐이 줄어서 이 정도예요. 커피가 없어서 커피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역시 휴게소에선 호두과자입니다. 가온이는 뭘 샀나요?
호두과자죠? 호두과자 하나만 주세요.
보여주세요, 뭐 샀는지.
아까 뭐? 빵! 여러분 지금 카메라로 찍혀서 냄새가 진짜 좋아요.
아, 역시. 아, 너무 좋아요. 냄새가 너무 좋고 새로운 쟁반 물짜장도 나오고 여기 애호박찌개가 진짜 예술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휴게소는 꼭 들러야 돼요. 제가 가본 휴게 중에서 최고로 맛있는 동네, 바로 전주 이서 휴게소.
여기요.
Good job.
해마다 파티도 하고 파티가 없어진대. 나는 마녀의 소리에 안 돼 하며.
자, 65% 드디어 가야 될 거리 212km, 지금 가능한 거리 254. 많이 봐야 또. 아, 지금 이제 해남 쪽 고속화도로가 완전 끝났습니다. 이제 국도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좌회전 해가지고 쭉쭉쭉쭉 빨리 가야 되는 게, 전기차는요 빨리 와서 검사를 <laughs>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배터리도 50% 이하로 해서 가지고 오고, 사고 경력이 있거나 뭐 흠집 같은 게 큰 게 있으면은 배에 탑승을 못 한다고 합니다. 좀 제한 사항이 많아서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두고 또 제주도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다행히 사고는 없고 50% 밑으로 당연히 내려갈 것 같고요. 와, 월출산에 한번 와야겠습니다. 너무 멋있는데요? 야, 왜 월출산 월출산 하는지 알겠네. 전라남도의 모든 풍경을 다 볼 수 있는 곳, 그곳은 바로 월출산!
와!
이제 해남 땅끝대로입니다. 조금만 이제 빨리 가면은 땅끝 완도.
완도다!
완도 다 왔습니다. 빨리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배터리 좀 간당간당. 아, 도착했습니다.
완도에.
실버클라우드. 여기 가면 이쪽 저쪽에 이제 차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 전기차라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검사를 살짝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저렇게 쭉 들어가고 있죠?
네. 여기 전기차도 모여있네요. 신기하게. 바다에 빠뜨릴 생각인가봐. 불나면. 와. 여기 어디죠?
여기는 완도 배 타는 곳이
와.
마술하는 걸 할게요.
네.
이게 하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돼요.
그래. 그럼 간단하게
생선구이에 밥 먹자.
생선구이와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25,000원이래, 1인당.
화덕 생선구이.
헐.
헐. 배 타기 전에 다 여기서 먹는 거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가 쏘는 거야.
손이 쥐난다. 저희는 잠시 여기 옥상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이제 3시 배를 타겠습니다.
여기 커피.
아, 역시.
아빠 여기 앉아!
저 뭔데?
앉기나 해.
뭐지? 네, 캠핑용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위급한 상황에 굉장히 편안하게 양변기.
난 취소다 받음.
아까 내가 여기 이쪽으로 내렸거든. 우리 차 저쪽에 있어. 요 라인 맨 끝에.
4층에 있어, 우리?
여기.
그러면 되게 오래, 많이 올라왔네?
저기 바다 저기 끝에 바로 빠뜨릴 수 있는데. 거기 전기차들만 다 있어. 근데 여기 좀 녹동항은 너무 좁아서 차 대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
긁었다며 그때 그래서.
긁었어. 그 아저씨들이 된다고 했는데 하나도 안 되는데. 우와.
오늘 5211이래.
5212? 입석도 있나?
저쪽 끝이다.
입석도 있어요?
아이고!
형이 괜찮아?
일어나. 놀랐지?
딱 3명짜리네. 여기 있네, 36.
아, 36, 35, 34 여긴가 보다.
나 가운데.
아, 나는 또 다를 수가 있나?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밖에 못 나가나?
34.
아, 네 옆에 봐봐, 336.
34 맞네. 신기하다. 닻을 올려라.
그만 바뀌었어.
와, 저게 닻인가 봐. 이제 출발할 것 같아.
여기가 벨트야?
응.
앞은?
빨리 내려.
아직.
너 뭐 살 거야? 근데 여기 좀 어지럽다 갑자기. 여기 이거 먹어봤냐?
어?
이거 진짜 맛있던데. 꼬북칩. 근데 우리 밥 먹었잖아.
이거만 나눠 먹어.
어?
얼만데?
2,000원. 너 2,000원 있어?
10,000원 있어.
10,000원이나 있어?
어.
꼬북칩 먹을 거야?
아빠 나눠 먹을래?
뭐 먹을 건데 하나만 골라.
내가 사줄게.
꼬북칩 사, 그럼. 하나 골라.
여기 들어. 들어. 50줄 못해?
50줄 못해 너무한 거 아니야?
담요도 있어.
이쪽 와서 줄 서 일로. 아니, 여기 돈 드려. 그리고 바다 거스름돈
8,000원?
8,000원 주시잖아.
그렇게 많아?
네, 가자.
골라.
응?
아빠 들어. 떨어진 거 없겠지?
없어, 없어. 잘 넣어, 지갑에 넣어.
손에 이렇게 껴놔, 팔에.
나 꼬박치킨 먹어.
가온이가 산 저기 세뱃돈으로 산 꼬북칩 광규가 사왔거든. 이거 설악산에 진짜 맛있더라고.
냄새가. 엄마, 먹으려는데 마스크 끼고 있으면 어떻게 먹어?
<laughs> 갈매기 끼룩끼룩 울어라. 우쭈쭈. <laughs>
갈매기 좋아.
난 안돼, 먹을 게 없어.
응?
이따 부스러기.
알맹이 이거 너무 달아서 안 돼.
여긴 갈매기 없어. 이따가 육지 가야 돼.
육지 괜찮아.
다 왔다.
그거 아니야. 어? 맞네? 한라산이네? 다 왔네. 벌써 다 왔어? 와, 한라산이다. 가온아, 다 왔어. 한라산이야, 한라산.
다 왔다.
보인다. 좀 위로 올라가서 보자. 해가 지고 있습니다. 와, 사진! 제주도의 수많은 오름들이 보입니다. 아, 아빠
직진으로 주차하셨으면 지하로 내려가셨습니다.
네, 저희는 바로 충전을 여기 제주 항만에서 한 다음에 바로 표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주도는 많이 왔는데 가장 안 가본 곳이 바로 이 표선, 요 동네예요. 요 동네는 이상하게 안 가봤어요.
어떤 면이지 우리? 아, 이거구나. 제주도에서만 파는 BHC. 아무튼 굉장히 신기한 거를 지금 사가지고, 봉블락 바삭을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동글락 바삭, 동글락 바삭.
맛있겠다. 신메뉴야.
어젠도 나왔어요, 신메뉴가.
그리고
리뷰가 없어.
한라산 음료들과
여러분, 제가 림보 해볼게요.
리뷰하면 검색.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너무 쉬워요. 근데 너무 높아서.
저희 이제 림보 끝났으니까 가서 밥 먹겠습니다. 끝났으니까 밥 먹을까요?
ASMR 해드릴게요.
ASMR도 해드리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완벽한 서비스, 완벽한.
검정색 치킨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한번. 일단은 그냥 사람들은 그냥 치킨 같은데
네.
조금 매콤해서 더 맛있어요. 그럼 이제 이 소스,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소스래요.
어머니 어디 앉을까?
자기 거기 앉아.
좀 매콤한데? 제 입에는 많이 매워요.
시원하게 맥주 한잔 먹어.
치킨 말고 소스가 맛은 있어요. 근데 이 소스가 처음에 먹었을 때는
그래서 먹고 앉아.
그래서 우리 젓가락 쓰지 말자.
막 칼라반 맛이 났는데
응.
한라산과 현무암 제목.
음.
이걸 뜯어서 먹어봐, 아빠.
아빠 한라산과 현무암 사진 찍어도 되지? 여름이 또 와야 되겠다.
최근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그냥 BHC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소스 맛.
이것도 이 치킨 없어.
검정색 치킨 있잖아.
아, 이거 없어. 우리 여기 제주도의 메뉴로 만든 거야.
한라산.
자, 여러분, 저는 카구리를 먹어볼게요. 카로 냄새가 엄청 난데?
제주도에서 산 너구리.
먹어볼게요.
하구리가 뭐야?
카레가 들어있는 거.
뜨겁다.
우리 며칠 굶었지. 전주에서 밥 안 줬지 엄마가. 엄마 왜 밥 안 줬어요? 애들 배고파요.
먹어도 배고프지.
카구리 맛있다.
응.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게 현무암 치킨입니다.
카구리 너무 맛있어요. 근데 조금 매콤한데?
보자.
와, 요겁니다.
이거 맛있네, 제주.
요게 바로 그 현무암 치킨입니다. 현무암 치킨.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다. 그 제주 귤로 만든 소스를 딱 뿌려서 한라봉 소스.
한라봉 소스.
맛 어때요? 이 치킨 뭐야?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카구리. 카구리. 카구리 맛있다. 봐봐.
와, 진짜 신기해, 그쵸?
어?
야.
카구리 맛있네.